웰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차 마스터입니다. 오늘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2026 현대 코나입니다. 도심에서도 가족과의 주말 나들이에서도 그리고 매일의 출퇴근에서도 균형 잡힌 만족감을 주는 소형 SUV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 2026 코나는 그 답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 이 차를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인상부터 한마디로 말하자면 작지만 전혀 작지 않은 존재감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볼게요. 2026 코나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당당해졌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반영된 seamless horizon 램프가 시선을 사로잡고 날카롭지만 과하지 않은 헤드램프 디자인이 미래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차체는 여전히 콤팩트하지만 비율이 좋아서 실제보다 더 커 보이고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측면 라인을 보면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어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휠 아치 디자인은 SUV다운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깔끔하면서도 개성이 분명해 야간에 봐도 한눈에 코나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가족용 차라고 해서 밋밋할 거라는 생각은 이 디자인 앞에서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실내로 들어와 보면 2026 코나가 왜 많은 패밀리 드라이버들에게 주목받는지 바로 이해가 됩니다. 먼저 대시보드 디자인은 수평형 구조로 되어 있어 시야가 넓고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두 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오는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서 조작이 정말 직관적입니다. 소재 역시 이 급에서는 기대 이상입니다. 손이 자주 닿는 부분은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했고 마감도 꼼꼼해서 장시간 운전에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공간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죠. 코나는 소형 SUV이지만 실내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납니다. 앞좌석은 물론이고 뒷좌석 legroom과 헤드룸도 넉넉해서 성인 2명, 아이 한두 명이 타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뒷좌석 공간과 승하차 편의성이 중요한데 코나는 도어 개방 각도도 좋고 시트 높이도 적당해서 카시트 장착이나 아이를 태우고 내리기에도 수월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장보기부터 유모차, 캠핑 용품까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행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현대 코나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는데 가솔린 모델부터 하이브리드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일상 주행에서 부족함 없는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정숙성 면에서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움직임 덕분에 조용하고 편안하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에 초점을 맞췄지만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과하게 흔들리지 않아 운전하는 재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운전석에서 느껴지는 시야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체 크기에 비해 A 필러가 부담스럽지 않고 사이드 미러 위치도 적절해 사각지대가 적습니다. 여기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같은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장거리 운전이나 막히는 도로에서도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이동할 때 이런 안전 보조 기능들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2026 코나는 정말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개선되어 목적지 설정이나 공조 조작을 말 한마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USB 포트, 뒷좌석 공조 송풍구까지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빼놓을 수 없죠. 전동 시트, 통풍 및 열선 시트, ambient light 같은 옵션들은 이 차가 단순히 실용적인 차를 넘어 일상 속에서 소소한 만족감을 주는 차라는 걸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여름과 겨울이 뚜렷한 한국의 날씨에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체감 만족도가 정말 큽니다. 아이들과 함께 타는 가족에게는 뒷좌석 열선이나 공조 조절 기능도 큰 장점입니다. 안전성은 현대가 특히 신경 쓰는 부분인데요. 2026 코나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다양한 에어백 시스템은 물론이고 차체 강성도 강화되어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아이들이 뒷좌석에서 내릴 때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겪지 않기를 바라지만 막상 필요한 순간에 큰 차이를 만들어주는 요소들입니다. 가격 이야기를 해보죠. 2026 현대 코나는 동급 소형 SUV 시장에서 가격 대비 가치가 정말 뛰어난 모델입니다. 기본 트림부터 안전 및 편의 사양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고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도 가격 상승폭에 비해 얻는 만족감이 큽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연비가 좋고 현대차 특유의 서비스 네트워크와 보증 정책 덕분에 장기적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처음 차를 구매하는 신혼부부나 세컨드카를 고민하는 가족, 혹은 아이가 있는 3에서 4인 가구 모두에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2026 코나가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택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크기는 부담스럽지 않지만 공간은 충분하고 디자인은 세련됐지만 실용성을 잃지 않았으며 주행 성능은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여기에 최신 기술과 안전사양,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졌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아이를 태우고 학교에 데려다주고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근교로 나들이를 떠나고 때로는 혼자만의 드라이브를 즐기기에도 이 차는 언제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실제로 운전해보면 코나는 운전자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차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조작은 쉽고 차는 운전자의 의도를 잘 따라와주며 불필요하게 튀는 성격이 없습니다. 이런 점들이 쌓여서 아, 이 차랑 오래 함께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만듭니다. 가족용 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신뢰와 편안함인데 2026 현대 코나는 그 두 가지를 아주 잘 챙긴 모델입니다. 오늘 이렇게 2026 현대 코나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소형 SUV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특히 가족과 함께 탈 수 있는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께 이 차는 꼭 한번 직접 보고 직접 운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마주했을 때, 그리고 직접 운전해 봤을 때 이 차의 증가가 더 잘 느껴질 겁니다. 앞으로도 한국차 마스터에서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는 솔직하고 생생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